이월 한 달간 국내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했는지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추려봤습니다. 한 달간 이백육십 퍼센트가 오른 종목이 있는데 과연 어디일까요? 거래대금 천억 원 이상 종목을 대상으로 했고 기준가는 이월 삼일, 종가는 이월 이십팔일로 집계했습니다. 먼저 십 위는 에스에이엠지 엔터입니다. 에스에이엠지 엔터는 뽀통령 계보를 잇고 있는 애니메이션 사랑의 하츄핑 제작사로 잘 알려져 있죠. 흑자 전환 소식에 주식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만 오천이백사십 원, 종료일 종가 이만 칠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상승률은 칠십칠 점 일칠 퍼센트. 구 위는 정치테마주 평화홀딩스입니다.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범보수 대권주자 적합도 조사에서 지지율이 상승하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평화홀딩스는 김 장관의 출생지인 경북 영천시에 자회사와 생산시설을 두고 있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사천십 원, 종료일 종가 칠천오백십 원입니다. 상승률이 팔십칠 점 이팔 퍼센트인데요. 팔 위는 엠오티입니다. 엠오티는 이차전지 생산 자동화 장비 기업인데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핵심 협력사이기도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현대차 기아와 로봇 전용 배터리를 공동 개발하기로 한 가운데 엠오티의 관련 기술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오천삼백삼십 원, 종료일 종가 만 백 원입니다. 상승률이 팔십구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칠 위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입니다. 이 회사는 황화 리튬계 고체 전해질 기업인데 전고체 배터리 선점 경쟁에 주식시장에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 종료일 종가 육만 사천 원으로 상승률이 구십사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육 위는 포바이포입니다. 미국 메타가 국내 인공지능 스타트업 퓨리오사 에이아이 인수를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퓨리오사와 에이아이 서비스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포바이포에도 투자 심리가 몰렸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사천칠백오십 원, 종료일 종가 구천사백십 원으로 상승률이 구십팔 점 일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오 위는 젬백스입니다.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 임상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만 팔천팔백칠십 원, 종료일 종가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으로 상승률이 구십팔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사 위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 회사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이 대 주주인데요. 메타의 퓨리오사 에이아이 인수 가능성에 주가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이천팔백 원, 종료일 종가 오천육백이십 원으로 상승률이 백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삼 위는 엣지파운드리입니다. 엣지파운드리는 시스템 반도체 센서 기업 한화 인텔리전스와 합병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합병을 통해 자동화 센서 기술을 확보해 경쟁력을 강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이천사백구십 원, 종료일 종가 오천 원으로 상승률 백 점 팔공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는 유일에너테크입니다. 유일에너테크는 이차전지 제조 장비 기업인데 전고체 배터리 장비 단독 공급 가능성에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작일 기준가 천이백이십 원, 종료일 종가 이천오백사십 원으로 상승률이 백팔 점 이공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 유전자 치료제 신약 개발사 올릭스입니다. 미국 제약기업과 대규모 기술 라이센스 계약 체결 소식에 주가가 날아올랐죠. 시작일 기준가 만 육천삼백 원, 종료일 종가 오만 팔천팔백 원으로 한 달간 상승률이 이백육십 점 칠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지금까지 이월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종목들을 알아봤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에이아이와 바이오 종목 등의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성큼 다가온 삼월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벚꽃이 피기를 바라겠습니다.